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혜성교회 온라인 주일 가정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순서지 안쪽에 보시면 찬송가 342장 우리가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41절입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우리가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인생의 시험, 인생의 시험이란 주제로 함께 하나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106문 질문과 답을 같이 읽겠습니다. 질문 다 같이 읽습니다. 여섯째 간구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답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여섯째 간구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유혹을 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아 죄를 짓지 않도록 하시거나 우리가 이미 유혹을 당할 때에는 우리를 붙들어 구출해 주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내용 보시면 첫 번째, 평생 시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평생 시험이 있다는 걸 먼저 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마치 지금 전쟁터에서 계속 지내는 것처럼 우리는 평생 이런 시험거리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를 믿는 다음에 우리에게는 평생 시험이 없다, 우리를 괴롭히거나 우리가 넘어지거나 이런 일이 없다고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끝까지 우리에게 시험거리가 늘 있다고 우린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시험이 없는 게 아니라 더 시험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영적인 공격은 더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은 이상 더욱더 경계하고 조심하고 긴장하는 것이 필요하죠. 왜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평생 시험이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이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늘의 축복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시기하는 마귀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지금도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였는데 우리가 그러한 어떤 공격에 우리가 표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평생 마치 수험생과 같이 긴장하면서 우리가 매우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영적인 시험을 저희가 받을 때 이것은 두 가지 차원에서 있는데요. 먼저 우리 내면에서 끊임없는 유혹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죄를 짓도록 충동을 주는 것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 마음을 계속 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한편에 있지만 여전히 끊임없이 우리에게 뭔가 시킵니다. 마치 우리가 사탄의 종인 것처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자꾸만 저희를 시킨다는 것이죠. 이런 죄의 잔재가 우리 마음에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우린 시험을 받습니다. 또 한 가지는 외부적으로 우리에게 끊임없이 공격을 받게 하는 것도 우리의 시험입니다. 때론 저희를 너무 낙심하게 만들거나 두렵게 만들거나 방황하도록 만드는 외적인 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 때가 있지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의 원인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무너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지 못하고 마치 영적으로 죽은 시체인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꼼짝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공격들이 외부에서 우리에게 달려든다는 것이죠. 우리를 단순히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괴롭혀서 우리의 믿음을 빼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능력을 누리지 못하고 가장 초라하고 가장 무능한 자처럼 저희를 천박하게 만들려고 하는, 가장 약하게 만들려고 하는 사탄의 공격이 우리에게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를 보면 연약함을 고백하다.
우리가 오늘날 연약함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사탄의 시험이 평생 동안 우리에게 있다는 걸 생각해 보면 우리는 평생 초보자 모습으로 여기에 대해서 경계하고 미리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내가 신앙생활 꽤 오래 했다. 내가 나이가 지금 60, 70, 80이 넘었다. 내가 목사다, 장로다, 권사다 이런 게 하나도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교회에서 훈련을 많이 받았다. 내가 교회에서 꽤 많은 것으로 내가 책임을 지고 있다. 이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탄의 공격을 감당하기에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 힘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걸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도 나는 연약하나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마치 군부대 장성, 우리 별이 있는 장성이 이등병처럼 뭔가 어떤 일을 아주 빠릇빠릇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날 그런 자세를 갖추어야 되죠. 굉장히 초신자같이 예수 처음 믿은 것처럼 반듯하게 신앙생활하고 모범적으로 신앙생활하고 매뉴얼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열정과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너무 느슨하고 마치 말년병장같이 다 귀찮고 느슨해지면 하루아침에 더 부끄럽게 우리가 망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아담과 하와를 공격했던, 시험했던 사탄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들을 그렇게 공격하려고 합니다. 다윗을 넘어뜨려서 밧세바를 범하게 하였고 베드로를 넘어뜨려서 예수님을 부인하게 만들었습니다. 믿음이 좋았던 수많은 사람들이 다 사탄의 공격 속에서 매우 고전한 것을 저희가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연약하다고 말해야 합니다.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오늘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시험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연약함을 철저하게 고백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지만 우리가 오늘 이 시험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기도하여 시험을 이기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오늘 답변해 보시면 우리가 오늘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의 기도에서 기도한다 시험을 이긴다고 할 때 우선 1단계로 나눈다면 1단계는 유혹을 당하려고 할 때, 오늘 답변에 나와 있죠. 유혹을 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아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뭔가 조짐이 있는 것 같은, 뭔가 아직은 본격적인 시험은 아니지만 유혹을 당하려고 할 때 우리가 미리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주님, 이 시험으로 말미암아 죄악에까지 발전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험의 때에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처럼 엉뚱하게 제가 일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매달려 구하는 것이죠. 이거는 경계하고 예방하는 차원입니다.
오늘날 저희가 시험을 맞이할 때마다 시험을 아직 다 우리가 겪지 않았을 때에 미리미리 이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답변해 보시면 우리가 이미 유혹을 당할 때에 그랬습니다. 유혹을 이미 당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럴 때는 주님, 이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방하는 차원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이제 이기는 것입니다. 주님, 지금의 순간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이런 유혹이 있습니다. 주님, 지금 제가 한 복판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 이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려 구하는 것입니다. 시험을 당하기 전에, 시험을 당할 때에 이 두 가지 단계에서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시험을 이기게 될 때 우린 오히려 영적인 전화위복을 겪습니다. 겸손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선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을 당할 때마다 그 시험의 때에는 기도를 더 많이 해야 된다. 시험을 당할 때 제일 먼저 기도부터 못할 수 있는데 이때 기도 못하면 정말 끝장난다. 시험을 앞두고 저의 심령 가운데 기도로서 무장해야지만 시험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함께 노력하다입니다. 우리가 오늘 답변을 잘 보시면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가 아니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우리라고 하는 말이 지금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 1인칭 복수 대명사, 왜 우리라고 했을까? 이것은 시험에 드는 문제가 공동체적인 파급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무서운 전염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것은 공동체의 거룩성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서 이미 어떤 시험에 넘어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때 공동체가 함께 여기에 미리 대처하고 함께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함께 이겨나가야 됩니다. 공동체적으로 어떤 인프라를 구축하고 어떤 경계하고 조심하는 가운데 공동체가 이 부분에 있어서 넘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공동체가 이것으로 말미암아 아주 힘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공동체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러한 뜻입니다. 결국 이거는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함께 대책을 세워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오늘 인생의 시험은 우리 모두에게 다가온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시험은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연약함을 고백하고 엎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안에서부터 나오는 모든 죄의 유혹과 또 바깥에서 들이닥치는 죄의 유혹들을 우리가 이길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함께 노력하는 것만이 중요한 방법입니다. 우리 인생에 맞이한 수많은 시험들 앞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주의 백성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 종일 주일을 마치고 이 저녁에 온라인 주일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106문의 내용을 함께 공부하면서 인생의 시험에 대하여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앞에 들이닥치는 수많은 시험과 유혹들 앞에서 너무 당황하거나 놀라지 아니하고 이 시험을 저희가 맞이할 때마다 우리 연약함을 철저하게 고백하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시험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생성되고 있는 모든 죄의 공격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외부적으로 우리에게 들이닥치는 수많은 죄의 유혹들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공동체가 함께 긴장하는 가운데 함께 예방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엎드려 구하는 가운데 우리 모두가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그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통해서 더 정결하게 되고 겸손하게 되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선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복을 다 누리게 하여 주시고 시험의 순간에 하나님 아버지 중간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한 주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